안녕하세요. 김상순입니다. 중국사회고발 이백구십이 번째는 사천성 땡중과 꽃뱀 스캔들 공갈 협박, 중국불교 타락 이십칠 초 영상으로 확인할 수 있다 편입니다. 지난 십일월 칠일 사천성 성도시 포강현에 있는 석상사의 주지 스님이었던 스자오제와 차이라는 성을 가진 인터넷 여성 왕홍의 스캔들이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는데요. 스자오제는 본명이고 실제 속세에서의 성은 장씨인데 이름은 밝혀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스캔들은 최근이 아니라 벌써 이천이십 년 말에 시작되었는데요. 상당한 반전이 여러 번 있습니다. 처음에는 스캔들로 시작되었지만 갑자기 인터넷 스타인 왕홍, 에, 차이라는 이 여성은, 어, 남편과 함께 작당을 한 뒤에 꽃뱀으로 돌변해서 땡중 주지를 협박했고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백만 위안 약 삼억 육천만 원을 뜯어냈습니다. 어, 첫 번째는 다 뜯어내서 성공했고요. 그런데 여기서 그치지 않고 재미를 본 꽃뱀 부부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 초에 삼백이십만 위안 약 오억 칠천육백만 원을 추가로 요구를 했고요. 어, 남편이 결국 땡중 주지를 협박하면서 계속 만났습니다. 땡중 주지는 결국 협박을 이기지 못했고 올해 이월 이십사일 남편을, 어, 한 호텔에서 만나서 백십구만 구천 위안, 예, 백십구만 구천 위안, 돈이, 어, 탈탈 긁어 모아도 이 정도다, 뭐 이렇게 해서 이 백십구만 구천 위안을 우리 돈 하면 이억 천오백만 원 정도인데 이걸 먼저 건네주고 나중에 주겠다, 이렇게 한 뒤에, 어, 바로 미리 연락해둔 경찰에 신고를 했고 돈을 건네받은 이 꽃뱀 부부는, 어, 호텔 안에서 나중에 현행범으로 체포되었습니다. 자, 경찰은 이후 이 사건을 조사하고 있었고 최근에 이 사건은 이월 말 정도에 이미 체포되어 있지만 십일월 칠일 땡중 주지와 왕홍 꽃뱀의 동영상 일부가 인터넷에 퍼지면서 이 사실이 널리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땡중 주지인 스자오제는 당시에는 이미 사천성의 불교협회 부회장, 성도시 포강현의 불교, 불교협회 회장, 그리고 사천성의 정협위원까지, 와, 정협위원까지 할 정도로 공산당 당직까지 가지고 있었던 유명 인사였습니다만 이 사건이 알려지면서 모든 직책에서 잘렸고 주지 자리에서도 쫓겨났습니다.
차이라는 왕홍은 처음에는 땡중 주지와 바람을 피웠다가 나중에 남편에게 발각된, 발각된 뒤에 여기서 반전이 일어나는데, 어, 나중에 남편이 땡중 주지의 뒷조사를 해보니까 이 사람이 상당한 유력자죠. 현지에서 상당한 유지이고 특히 중국의 땡중들이 뭐 돈이 많다는 것을 중국인들도 이젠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더 조사를 해보니 뭐 정협의원이다 이래서 부부가 작당을 해서 아예, 어, 다시 꽃뱀 원팀이 되어버려서 땡중 주지에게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이백만 위안 약 삼억 육천만 원을 뜯어냈고 이게 성공했는데 다시 한참 지나고 나서 올해 이월 달에 돈 생각이 나서 추가로 돈을 요구했다가 이번에는 땡중의 신고에 의해 경찰에 체포되고 말았습니다. 반전의 반전이죠. 자, 이 사건이 세상에 알려지면서 중국인들은 땡중 주지가 도대체 어디에서 그렇게 많은 돈을 구할 수 있었겠냐며 중공이 통치하는 중국의 불교가 공산당에게 충성맹세를 해가며 신도들의 돈을 끌어모은 뒤에 여자와 고급 자동차 구매, 호화 별장이나 고급 아파트 등을, 어, 구매하면서 돈을 펑펑 쓰고 있다면서 땡중들의 타락을 중국 사람들이 비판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부터 보실 영상은요, 번역 자막으로 소개해드릴 내용인데요. 이십칠 초짜리입니다. 이십칠 초 영상으로 중국의 불교계가 얼마나 타락했는지 단번에 알 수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个人资产都超过一个亿啊！甚至我认识一个大师有十一个老婆，还认识一个方丈有九个老婆。九华山佛教四大名山之一，这个项目我们公司给他做了五年多。这个项目对我本人的打击特别大，我用了一个词儿叫打击，因为做这个项目做完以后，我就再也不烧香拜佛了。因为你对中国的宗教现状做一个深入的了解，你会发现触目惊心，很多方丈的个人资产都超过一个亿啊！甚至我认识一个大师有十一个老婆，还认识一个方丈有九个老婆。
중국의 불교는 이미 지난 사 년간 이 채널에서 수차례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엄청난 모순에 직면해 있습니다. 예. 이미 종교의 순기능을 잃어버리고 공산당 이중대로 타락한 중국 불교는 여자와 술은 물론이고 공산당과 정부 관료처럼 부정부패에 돈만 밝히는 악귀들로 변했습니다. 사회가 혼란스러워질수록 생활고에 시달리고 마음이 흔들리는 일반 민초들은 종교에 의지하려는 경향이 더욱 많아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뭐 절이나 이런 데 가서 뭔가 빌고 나면 마음의 위안을 받는 것 같기도 하고, 간 김에 아예 이것저것 이루지도 못할 허황된 꿈을 뭐 또 들어달라고 어, 생떼를 쓰며 조르며 기도를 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세상에 공짜는 없죠. 그러다 보니 절에 가려면 뭐 향불을 피기 위한 향이나 양초, 또 중국은 특히 태우는 돈 뭐 이런 걸 또 돈 주고 사야 되잖아요. 그 땡중들을 또 만나면 돈을 주면서 부귀극락을 또 빌어보기도 하고요. 이렇게 쌓인 돈들은 수양을 해야 할 스님들을 땡중으로 만들고, 넘치는 시주돈을 감당하지 못한 땡중들은 이 돈으로 고기와 술을 즐기다가 넘치는 힘을 못 참고 여자를 찾고, 그래도 남는 돈은 고급 외제차나 호화 별장, 고급 대형 아파트 등에 투자하면서 돈 귀신이 되고 있습니다. 좀 전에 보신 불과 이십칠 초 만에 확인할 수 있는 땡중들의 어마어마한 재산. 비교적 간부지위에 올라가기만 하면 땡중들의 재산은 대부분 무려 일억 위안, 백팔십억 원이 넘는 재산은 기본이라는 게 전문가들의 공개적인 발언이고 공통적인 건데요. 이건 뭘 의미할까요? 게다가 무려 영상에서도 보셨다시피 아홉 명에서 열한 명의 애첩들을 거느리는 것을 직접 목격한 회사의 간부 증언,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자, 집단 부패의 온상으로 칠십여 년을 중국 사회에 군림하는 공산당. 그 공산당의 충성맹세까지 하면서 당가와 모택동 찬양가를 부르는 땡중들은 그 대가로 엄청난 집단 부패와 환락의 세상을 누리고 있습니다. 중국의 우매한 민초들은 자신들이 뭐 노예보다도 못한 처지로 전락한 걸 알고나 있을까요? 어쨌든 공산당 앞에서 지금도 꿀어족으로 공산당이 없으면 신중국도 없다는 공산당 찬양을 하고 있고, 공산당의 충성맹세를 한 땡중들은 공산당이 없으면 여래불도 없다는 또 황당한 노래를 하며 그 대가로 환락을 즐기고 있습니다. 어쩌면 지금 중국의 땡중들은 그들이 그토록 그리던 극락정토의 세상에 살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역설적으로요. 엄청난 부와 명예와 술과 여자가 있고 공산당만 어쨌든 찬양하면 환락의 시간을 계속 보장받으니 말입니다. 그런데 모든 건 인과응보라 공짜 환락을 즐기다 대가를 치를 날이 제발 조만간 아주 빨리 닥치기를 기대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소통하시죠. 에스엔에스 공유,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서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